안녕하세요, 일이곰이에요. 예전에 무과금으로 할만한 모바일 게임이라는 영상을 올렸었는데 유저분들이 무료 게임들을 추천해주셔서 추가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모바일 엘오엘의 시초라고 할 수 있는 게임이죠. 게임성이 좋아서 큰 홍보 없이도 많은 유저들이 있었지만 펜타스톰 등 라이벌 게임들의 등장과 망 운영 등으로 유저들이 점점 떠나가는 추세입니다. <laughs> 아이쿠, 추천을 해야 하는데 밸런스 망했다고 욕하고 있네요. <laughs> 못 들은 걸로 해주시고요. 엘오엘 같은 에이오에스 장르를 좋아하는 분들은 재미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에란트입니다.
아무도 모른다.
출시 당시 상당히 평가가 좋았던 mmorpg 게임입니다.
신들이 무엇 때문에 싸웠는지.
일단 요즘 일반 게임 회사들과 다르게 확률성 뽑기가 없고, 와우, 이것만으로도 일단 갓게임이죠.
전쟁의 불길은 온 하늘을 불태웠다. 모든 신이 죽고 나서야 사그라들었다.
게임 안에서의 길드 연합 등 커뮤니티가 중요한 게임이다 보니 고인물 유저들이 참 많습니다. 이미 다 고여버려서 신규 뉴비들이 동료들을 구하기가 힘든데, 아, 또 추천해야 하는데 이러고 있네.
그들의 영혼은 세상을 강대한 힘을 품고 있는 파편이 되었으니 모든 인간이 사냥감에 불과하다.
일단 출시 당시에는 갓게임은 맞습니다. 네, 추천합니다. <laughs> 소울나이츠입니다. 게임성이 좋아서 입소문만으로도 꽤 많이 알려진 게임인데요. 투디의 도트 형식의 게임으로 요즘 출시되는 멋진 게임 그래픽과는 비교가 안 되지만 이런 인디 게임만의 매력이 있습니다. 콘솔 게임처럼 클리어 형식의 게임이기 때문에 다른 멀티 모바일 게임들처럼 컨텐츠가 다양하지 않다는 단점이 있지만 한 번쯤 충분히 즐길 만한 무료 모바일 게임입니다. 제오인격입니다. 데드 바이 데일라이트의 모바일 캐주얼 버전입니다. 출시 당시에 굉장히 핫했고 물론 지금도 인기가 많습니다. 저도 출시 당시에 정말 열심히 했었는데 과금 요소가 게임 능력치에 크게 상관이 없는 스킨, 캐릭터 이제 해금 위주라서 무과금, 소과금 유저들도 정말 재미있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핑으로 인한 렉 문제만 해결한다면 앞으로도 갓게임으로 많은 유저들이 재미있게 즐길 것 같네요. 브롤스타즈입니다. 이 게임 요즘 모르는 분들 없으시겠죠? 클래시 로얄, 클래시 오브 클랜 회사에서 만든 신작 게임입니다. 맵이 항상 똑같으면 지겨울 것 같은데 맵도 일정 기간마다 다양하게 변하고 여러가지 모드를 지원하기 때문에 출시 이후 지금까지 계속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저는 사실 예전에 클래시 로얄이 조금 더 재미있었어요. <laughs> 과금을 하면 세지는 건 맞는데 무과금, 소과금 유저들도 충분히 즐길만 합니다. 트로피에 대한 욕심 없이 한다면은 최근에 가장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유저들이 직접 추천해준 무료 모바일 게임들을 알아봤습니다. 앞으로도 무과금, 소과금 유저들이 즐길만한 갓게임들이 많이 나오면 좋겠네요. 다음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